자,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고 있는 주코입니다. 자, 오늘은 베이비도지코인과 플로키 분석해드릴 텐데, 자, 많은 분들이 계속된 하락으로 인해 미래가 없는 거 아니냐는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자, 오늘 거시경제와 더불어 밈코인 분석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현물 종목뿐만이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삼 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열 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시경제를 짧게 분석하고 가자면 비트코인은 계속 고점에서 큰 상승을 해주지 못하고 있고 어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수준으로 하락했습니다. 자, 힘을 더 많이 못 받는 상황이고 이십육 케이에서 이십오 케이 수준을 강하게 뚫는 하락세가 나오면 다시 하락 전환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나스닥은 어제 하락했지만 아직까지 고점을 유지해주는 모습이고 이런 주가의 상승은 결국 더 높은 금리 인상을 불러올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이어서 다음번 금리 발표 때 인상 확률이 사십삼 퍼센트, 유지될 확률이 오십칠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자, 은행 몇 군데가 무너졌고 연준의 할인 창구가 생긴 상태에서 금리 인상은 최악이고 주-, 추가 금리 인상 퍼센티지가 높다는 건 별로 좋지 않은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자, 바로 밈코인 분석 들어갈 텐데 일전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밈코인에 절대 큰 금액 들어가지 마시고 눌림목 매수 자리에서 소액 분할 매수 추천드렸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이고 밈코인 투자자분들도 바이낸스 상장되는 순간까지 들고 갈 목표이기 때문에 하락할 때마다 조금씩 사서 평단가를 계속 조절하는 전략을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한 번 더 강조드리지만 내가 바이낸스 상장까지 들고 갈 것이고 장기 투자로 마음을 먹었다면 잔파동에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트위터에 올라온 소식들도 빠르게 정리해드리면 현재 트위터 트렌드는 베이비도지코인이 차지했고 모든 암호화폐 분야 최고의 커뮤니티를 달성한 모습입니다. 자, 플로키 또한 최근 빅원 거래소와 코인비엑스 거래소 상장 소식으로 파이를 확장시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우리가 바라보는 바이낸스 상장까지 잔파동에 흔들리지 않길 바라며 베이비도지, 플로키 어떤 게 상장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반반씩 분할 매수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다양한 파트너십과 소각 이벤트, airdrop 등 여러가지 활동을 보여주고 있는 베이비도지코인과 플로키, 매수 방법과 대응 전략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